한인 정신건강협회가 주최한 행복한 가정 세미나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한국 아버지들은 자녀들에게 근엄하기보다 자녀들과 많은 대화를 하세요.
자녀들은 아버지를 알고 싶어해요. 궁금증이 많고 그래서 아버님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그 아마 자녀들과 일 대일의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가지시면 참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을 때까지 참는 어른들에게 너무 늦지 않게 상담가를 찾으세요. 서바이벌만 하는 삶이 아니라 상담을 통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가장 큰 어르신의 문제는 참으실 때까지 참으셨다가 정 안 되실 때 그때 도움을 정말 끝에 가서 받으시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카와가 주최한 행복한 가정 세미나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이같이 전합니다.
정말 surviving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행복한 가정을 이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저희가 준비했고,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좋은 그 피드백을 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지난 일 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는 한인정신건강협회 카와가 주최한 행복한 가정 세미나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한인정신건강협회 김영옥 회장의 진행으로 각 패널들의 소개가 이어졌습니다. 김영옥 회장은 올해로 두 번째를 맞이한 세미나에 참석해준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정신건강 케어를 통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풍토가 형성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힘든데 끙끙 앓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는 상담가를 찾아서 몸이 아프면 우리가 의사를 찾듯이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정말 상담가를 찾아서 빨리 회복되시고 다시 건강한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울종합복지관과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이 공동 주최한 이번 세미나에는 홍옥로 의학박사를 포함해 열 명의 각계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아울러 문화적 관점에서 이민가정 이해하기, 나의 한국 아버지, 내 마음을 몰라주는 당신, 백 세 시대, 시니어들과 보호자들의 마음 건강 챙기기, 자녀 양육 백일, 감정 읽어주기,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등 다섯 가지 주제별로 워크샵이 진행됐습니다. 주제별 워크샵에 참여한 이들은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며 타인의 말을 듣기도 하며 공감의 시간을 이어갔습니다. 주최 측은 내년 봄쯤 또 다른 세미나를 계획하고 있다고 말하며 어린아이부터 연장자들까지 누구에게나 있는 문제들을 상담을 통해 해소하며 행복한 삶을 이어가길 바란다고 소망을 전했습니다.